힙 세팅, 엉덩이 외회전 운동입니다. 무릎, 발목 관절의 수술 부위 자극 없이 우리는 둔근을 자연스럽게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둔근은 많은 현대인들이 사용하는 방법을 잊고 있을 뿐만 아니라 더더구나 수술 환자의 경우 수술 부위의 부자연스러움 때문에 둔근을 더욱더 사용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둔근의 지속적인 자극은 재활운동의 효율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수술 후 빠른 일상생활로의 복귀를 도와줄 수 있습니다.
안녕하세요. 트레이너 정기엽입니다. 지금 보여드릴 동작은 힙 세팅이라는 동작이고요. 무릎의 부상이나 수술 이후에 재활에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되는 동작이고요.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이제 힙에 자극을 주시는 동작입니다. 힙, 대둔근 요쪽에 이제 자극을 주시는 동작인데, 이제 무릎에 제한이 있을 경우에는 이제 무릎을 움직이지 못해도 그 외에 다른 근육의 강화가 굉장히 중요한데요. 동작을 보시면서 일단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옆으로 편하게 누워주시면 돼요. 본인이 생각했을 때 제일 편하신 자세로 누워주시고, 다리는 이렇게 포개신 상태로 옆으로 누워주시면 됩니다. 위에 손은 바닥을 짚어주시던지 이렇게 편하게 준비를 해주시고요. 그대로 위에 무릎을 밑에 무릎이랑 떨어뜨려 주시면서 쭉 천장 쪽으로 올려주시면 돼요. 다시 내려주시고, 자, 둘. 자, 이때 위에 있는 골반이 뒤로 빠지지 않게 잘 인지하시면서 생각하고 진행을 해주시고요. 다시 내려주시고, 자, 셋. 다시 내려주고. 골반이 뒤로 빠질 경우에는 힙의 자극을 못 느끼실 수 있어요. 넷. 다시 다섯.
자, 이렇게 이제 힙을 이용해서 무릎을 들어주시는 동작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하면서 설명드렸듯이 위에 있는 골반이 뒤로 빠지시게 되면 힙에 자극을 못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꼭 주의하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동작은 15회씩 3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힙 세팅 동작이었습니다.